할머니 심정은 어떨까요? 부모 심정 심정 하는 행동분이 이기적일 것. 동원 엄마가 그래서 아마 이제는 부모라도 마음대로 못할 거예요. 옛날 동원 왕자님이 아니거든요. 왕자님 옆에는 도움 줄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저 역시 팬으로 열심히 응원할게요. 박씨는 가족이던 말던 동원군 손자 수입은 손자가 받아야 당연하죠. 왜 매니저가 돈 관리를 해야 되는 지동원군이 크면 모든 것을 잘할 것인데 아빠도 나이가 더 들면 꼭 돈 때문에 아빠를 안 돌보면 어쩌려고요. 지금부터 수입은 동원군이 차곡차곡 모아온 식구 다 잘 살 것인데 박씨는 아무튼 떠나야 됩니다. 동원군 보탬이 안 됩니다. 절대 절대 세월이 가면 동원군 후회할 것 같아요. 아빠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작곡가님 도와주세요. 동원군 할아버지 상석에 박수정 매니저 잡으라고 새겨져 있더군요. 그럼 새엄마 확인될 게 많잖아요. 엄친아친은 동원군한테 맡겨야죠. 그래도 엄마인데요. 아빠 긍정적으로 불러야 볼 수가 없네요. 팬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동원군이 돈 버는 기계로 아시나요? 박씨가 낳은 이명의 자녀는 동원 아빠의 자녀가 아닐까요? 그렇지 않고서는 저렇게 집착하지 않겠죠. 온 국민이 속고 있습니다. 앞으로 너덜너덜해서 떠나겠군요. 원는 지금 누구 편도 들 수 없죠. 동원이 생모도 불쌍합니다. 본처보다 나은 여자라면 바람 피워도 이해가 가는데 고르다가 삼배적삼 거르시네. 너덜너덜 명심하세요. 어디 동원군이 계모 필요하다고 말했나. 정씨는 10년을 자식 팽개치고 부산에서 동거하다가 14살 아들이 돈 버리니 느닷없이 돈 뺏는 계모 던져준다. 참 낯짝 두꺼운 사람이다. 박수정 매니저 계모라는 늙은 할매 계모는 동원군 돈으로 만난 거 사먹고 집에서는 엉망. 박수정 계모는 양심 불량 기본적으로 착한 완군 옆에 두면 나쁜 영향신도 잘 믿는 듯. 제발 군수님이 여우교 활기장군을 꿈은 여자 빨리 동원님 옆에 못게 해야 찐땡 할머니다. 애가 단돈 못 모을까봐. 매니저님 이동원 운세 엄마라면 지금부터라도 천재적인 실력 갖춘 훌륭한 인재의 엄마가 되려면 박수정님도 동원군 가르침 보살핌에 뒤지지 않는 교양과 인품 갖추도록 노력 많이 하세요. 세계를 빛내보석 잘 가꿔야 합니다. 팬 입장 정말 안타깝네요. 현실은 경쟁시대에 열심히 뒷바라지해야 합니다. 만인의 새싹 행운 비타민 잘 보살피고 특히 건강 잘 지켜야 한다. 젊은 세대도 아닌 아빠보다 나이도 많아 무척 걱정되네요. 후회할 날이 다가올 겁니다. 돈 도둑질 다 해서 부산 애들 먹여 살리고 중국 형제들 먹여 살리고 심보를 아직도 모르겠네요. 참 한심합니다. 동원 친엄마가 100번 나을 겁니다고 여자 돌려보내세요. 동원 친엄마가 100번 나올 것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그런 마음이다. 박씨는 끝여자 끝까지 있다면 친엄마 용서하고 엄마한테 가는 거지 100번 나올 겁니다. 두고 보세요. 눈 빼기로 봅시다. 계모 자리 위치하면 의부자식 돈 빼앗아도 된다는 법칙이나 동원군 돈벌이이자 기어들어와 농집 계모명의하고 동원군 서울 거처도 계모명하고 음원 수익도 계모통장으로 이체되고 도대체 이게 무슨 날강도인가. 허수아비 정씨는 백자라 하며 사생활이란다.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다. 정씨와 박가의 14세 아들 눈 가리고 아웅 막내로 우리들은 동헌이를 좋아한 것이지 그 가족을 좋아한 건 아니다. 동원의 판단에 맡기고 박수정 씨는 안 보야만 다시 매우 동원 아빠는 동원이 생각해서 사과하세요 지지만 그래야 시끄러운 일들이 잠재워진다. 매니저는 능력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빨리 마무리합시다. 저대로 두면 동원군도 그 여자 올가미에서 못 벗어나요. 저 여자 동원이 신부감도 집값 골라 시선 합의하게 놀 거예요. 지금 하는 꼴을 봐요. 묘비는 중요치 않아요. 동원이가 성장하면 그건 바꾸면 되니까 보여주기 완전 쇼하던데요. 천도제에 올리는데 고인의 딸이 안 보여. 작은 할아버지도 안 보이고 아마 며느리 된다는 신고식이 아닐까. 어설프게 서있는 젊은 여자 박여인 딸인 듯 싶으며 막장 드라마 국민을 우롱하는 어설픈 행동들 웃겨요. 이제 동원이 일종 관도요집 등기와 기부금 일로 엄청 걱정은 했지만 거두절미하고 동원이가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모두 넓은 집 가지고 집값 받아요. 박씨는 박씨가 사는 대로 바닥을 거의 유모보다 얼마나 가져. 이런 울타리가 그리웠겠어요. 이젠 그만하시고 동훈이만 봅시다. 오지도 않은 걱정 미리 하지 마시고 지난 일로 시간 낭비 말아요. 재혼 뒤 마녀지 몰라도 왜 동원 수입이다. 그 손으로 다들 알게 하는 아빠 어리다고 마음대로 하는 아빠 하늘도 안 그랬나. 서울집 박수정 명이면 아내 동원이 버린 돈으로 치장했는 것도 셨죠. 뒤지자 죽겠죠. 돈도 집도 자기 것이니 세상 참 이런 일이 있나. 동은 앞으로 수입이 더 많을 텐데 인간들 법으로 하는 수밖에 없네요. 박씨가 자기 자식 먹여 살려 왕자자에게 태어나서 가재도 하나 어린애 번 돈으로 가족이 몇 차 비쳤으면 주워서 버리지. 나이 많은 여자가 무슨 매니저 한다고 설초산 로맨스는 안 돼요. 저거 자식 데리고 가버려요. 동원 건강이 걱정된다며 동원군 박씨는 엄마 자격 없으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관리 잘하도록 항상 지켜보며 이게 무슨 짓입니까? 팬들을 기만하는 것도 아니고 박씨 여자만 없으면 조용할 것 같는데 아빠도 나가야겠는데 자꾸 이런 미터부가 나 돌아야 되겠어요. 제발 부탁합니다. 여자만이라도 빨리 보내요. 이제 잠잠할 때도 됐는데 동원 아빠 정리 좀 잘하세요. 못 믿을 사람이지만 제발 우리 동원군과 아버지께서 동원군과 대화를 잘 많이 하셔서 동원군이 박씨를 보내기를 원한다면 보내시고 동원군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동원군을 위하는 길이 무엇인지 아버지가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동하는 돌보지 않은 시면은 꼭 동원군과 자녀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사시는 것이 그동안 자녀들을 슬프게 하는 일을 만들지 마시고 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원군과 아버지께서 동원군과 대화를 잘 많이 하셔서 동원군이 박씨를 보내기를 원한다면 보내시고 동원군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동원군을 위하는 길이 무엇인지 아버지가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동원군 돌보지 않은 10년은 꼭 동원군과 자녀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사시는 것이 그동안 자녀들을 슬프게 하는 일 만들지 마시고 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사의 입들이나 글러브하네요. 부모님과 자식 사이를 제3자들이 뭘 안다고 직접 동원이가 수정씨 사랑 많이 받은 것 느낌만 가요. 자기들 잣대로 남의 가정사를 더 분란 일으키시네요. 오지갑 넓은 죽청이 같은 팬들도 있을 테지요. 알고 같은 팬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제발 동원이 가정민들이 들어서 더 힘들지 마세요. 동원이 아빠가 있기에 동원이도 있습니다. 더 이상 동원이 가정 흔들지 마세요. 당신들이 가정에 들어가서 살아왔냐고요. 당신 자신들도 반성해보세요. 그러는 당신들이 더 문제인 것 같네요. 자식을 두고 떠나야만 했던 그 엄마의 심정은 어떠했을지. 할아버지께서 잘 키워주셨지만 그래도 동원이와 동혁이를 낳은 엄마 유전자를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애기들을 두고 떠난 것은 쉽게 용서가 안 되겠지만 그래도 낳은 엄마가 아빠보단 나은 거라 생각합니다. 아빠는 새 여자 만나면 아빠도 달라져서 새 아빠가 되는 겁니다. 남자는 새 여자 얻으면 새 아빠나 다를 게 없어요. 저도 어머니 여의고 살아봐서 아닙니다. 하늘 아래 어딘가 진 엄마가 살아계신 것만도 지금 이 나이가 돼서도 부러니까요. 장동원 팬들한테 거짓을 하다니 걱정 다 하네. 여기 댓글에 팬이 적지 팬도 아니면서 누가 당신들을 잡아 끌어서 강제로 팬해달라고 그랬어. TV 보기 싫으면 보지 말고 팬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지. 누가 말려. 어쩌면 그렇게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고 남의 생각은 조금도 안하고 자신들 입장만 생각하고 이기적인지 속이 그렇게 좁아서 뭐에 쓰니까 그냥 여러 말도 안 되는 소리. 유난히 컨셉을 길게 잡아서 가족 이름이 새겨진 귀를 잡는데 오지갑이한 목적은 금이를 보여주는 거였어. 아이고 왜 그렇게 비열하고 비겁한지. 전화통화도 안하고 끊어버리고 전화번호도. 방법은 인간이 동원이 아빠 참양심 정말 더럽다. 통원 이를 보기는 봐야 되는데 인간들 두 사람 때문에 동원이까지 마음에서 떠난다. 많이 해 처먹어라. 동훈이가 18세만 돼도 많은 분별력이 생기기 때문에 더원의 말 한마디면 이들 두 사람은 낙동강 오리알 떨어지듯이 어디론가 떨어져 없어질 거야. 한 4년 동안 마음껏 처먹어라. 끝까지 조려면 지금 동원의 곁을 떠난 게 좋다. 어떤 팬들은 팬도 아니면서 그 방 여자 떨거지들 아니야. 왜 자꾸 남의 가정사에 여기냐는 말을 하는 거야. 아니 저 여자 때문에 팬분들이 할 일을 못하고 있는데 분노를 일으키니까 모든 원인 제공은 한 것을 몰라. 심각할 정도로 원인 제공을 했잖아. 진짜 웃기는 홍이야. 진짜 왜 우리가 남의 가정사여 울동원이 팬한 사람으로 걱정이기 이전에 뭘 할 일을 못하고 있잖아. 진행을 멈춰져 있잖아. 지금 팬들이 저 여자 때문에 분통 터져서 정말 이게 뭔 짓거리냐고. 진짜 저 여자 어떤 뜨거운 맛을 봐야 될 것 같아. 박수정 여자는 맨 얼굴에 철판을 깔았는지 왜 못 떠나고 왜 동환이 옆으로 오래 못 떠나고 있는지. 참 이런 가족사는 보기 드문 가족이 아니면서 가족인 척하고 붙어있는 것은 뭐냐. 도대체 너는 동원 이겼을 빨리 떠나 하면은 그럼 방송도 안 할 건데 왜 안 떠나고 일찍 완전 철판이야 뭐만 해. 분별력을 못하는 건지. 도현이 아빠는 아빠니까 할 일이 있어 동원이한테. 근데 너는 왜 안 떠나는 거야. 진짜 빈대 답인데 자기 새끼들까지 누구의 탓도 아니고 동원 아빠다. 여러 매체들이 동원 친목과 비리를 족을 동원이가 빠졌네 어쩌고 하는며 친모를 매도당하게 놔두고 비석에 새긴 자본은 치졸하기 짝이 없이 이 회장내 여전히 입 닫느라고 한 음식 아닌가 말이에요. 사람이 살다 보면 마냥 꽃길만 어디 있습니까? 가시밭길도 동시에 있다. 누가 그걸 모르랴. 다만 동아빠가 팬들을 기만하고 우롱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세법 장소인지 감시지원해서 동원 친모가 신용상 문제 있어 이혼한 것처럼 분위기 몰아가고 정작 본인이 신용상 문제 있어 박씨 앞으로 모든 것을 다 해장수 결과적으로 후원금 일로 어제로 들통나 팬들이 혹시 후일에 동원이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하고 염려해서 남들들 한가휴 하동군 손님까지 등장하여 동훈이 명의로 바꾸는 사태까지 몰고 간 장본인이 동원 아빠 아닌가.